내 안의 선택을 믿는 연습. 결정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법. 안녕하세요. 현실창조 제니입니다. 혹시 하루를 시작할 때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할지 마음이 계속 흔들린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의 계획을 생각하며 잠시 멈춰 서 있는 순간, 업무 중 어떤 일을 먼저 처리할지 고민하며 시간을 흘려보낼 때, 친구나 가족과의 작은 갈등 속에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할지 망설일 때, 마음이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경험, 우리 모두 한 번쯤 있죠. 오늘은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할까? 혹시 내가 잘못 선택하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은 더 잘할 텐데 나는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은 마음을 계속 흔들고 작은 선택마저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아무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저 마음만 피곤해지고 하루가 스스로에게 스트레스가 되죠. 예를 들어 아침 출근 준비를 하면서 어떤 순서로 움직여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옷을 먼저 정할지, 아침을 챙길지, 간단히 스트레칭을 할지 마음은 계속 갈팡질팡합니다. 점심시간에는 오늘 먹을 메뉴를 고르면서 고민하고 오후에는 업무 우선순위를 정하며 마음이 계속 흔들립니다. 작은 선택 하나에도 마음이 흔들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우리는 통제 욕구와 결과에 대한 불안 때문에 흔들립니다. 혹시 이 선택이 틀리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하면? 이 선택 때문에 나중에 후회하면? 하지만 중요한 건 결정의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원하는 선택을 믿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아침에 눈을 뜨고 책을 읽고 싶은 마음, 잠깐 TV를 보고 싶은 마음, 집안일을 끝내고 싶은 마음, 혹시 잠시 눈을 붙이고 싶은 마음이 모두 존재합니다. 마음은 계속 왔다 갔다 하지만 한 가지 선택을 믿고 행동하면 하루가 생각보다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점심시간에도 작은 고민이 이어집니다. 동료와 점심 메뉴를 고르는 상황. 한쪽은 건강식을 원하고 다른 한쪽은 배부른 메뉴를 원합니다. 이때 마음이 조금 더 끌리는 선택을 먼저 해보세요. 그 선택을 믿고 행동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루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오후 업무 중에도 마음은 계속 흔들립니다. 어떤 보고서를 먼저 처리할지, 어떤 이메일에 먼저 답할지, 혹은 잠깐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재충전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럴 때 지금 내 마음이 끌리는 선택을 먼저 하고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녁 시간에도 선택은 이어집니다. 집안일을 먼저 할지, 잠깐 산책을 할지, 좋아하는 취미를 즐길지 고민할 수 있습니다. 작은 선택을 믿고 행동하면 마음이 점점 중심을 잡게 되고 하루가 부드럽게 흐릅니다. 선택을 믿는 연습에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내 마음 바라보기입니다. 지금 진심으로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솔직해지는 것이 기준이 됩니다. 둘째, 완벽함 내려놓기입니다. 결정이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흔들리는 빈도가 줄어듭니다. 셋째, 결과에 얽매이지 않기입니다. 선택 후에는 마음을 내려놓고 흐름을 관찰하세요. 불안과 의심이 올라와도 그저 바라보면 됩니다. 넷째, 몸과 함께 선택 체험하기입니다. 잠깐 눈을 감고 지금 내 마음이 끌리는 선택을 떠올리면서 호흡과 함께 마음을 느껴보세요. 나는 지금 내 선택을 믿는다. 결과는 흐름 속에서 나타날 것이다. 그 마음을 몸으로 체감하면 더 깊게 내면화됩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선택을 믿는 연습을 반복적 루틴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아침 루틴에서 작은 선택을 믿고 실행하기. 점심시간 선택을 한 번 더 믿고 행동합니다. 오후 업무, 중요한 결정 전에도 마음을 확인하고 지금 끌리는 선택을 우선합니다. 저녁 시간, 휴식이나 취미 활동 중에서도 마음이 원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작은 선택이 반복될수록 마음은 중심을 잡게 되고 결정 앞에서 흔들리던 불안과 조급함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잠깐 눈을 감고 지금 내 마음이 끌리는 선택을 떠올려 보세요. 호흡과 함께 속삭입니다. 나는 지금 내 마음을 믿는다. 나는 내 선택을 존중한다. 결과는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날 것이다. 호흡이 고르게 흐르고 몸이 편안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작은 선택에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잡히면 마음이 안정되고 하루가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오늘 하루 작은 선택이라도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 내 마음이 원하는 걸 선택한다. 결과는 흐름 속에서 나타날 것이다. 그 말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흔들리던 현실 속에서도 중심을 지킬 힘을 줍니다. 작은 결정 하나에도 마음을 실어보세요. 그 선택이 모여 하루, 한 달, 그리고 삶 전체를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움직이게 할 거예요.
이 이야기가 오늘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제니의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 지금 놓고 싶은 마음이나 선택을 믿었던 경험을 나눠주셔도 좋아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깊은 위로와 용기가 될 거예요. 우리의 흐름은 이렇게 이어져 있으니까요. 현실창조 시리즈 제니였습니다.